곧 어린이날이 다가옵니다. 어린이날이 되면 어린이날 선물로 마인크래프트 책을 엄마가 사줍니다. 마인크래프트 책에 제가 최고로 좋아하는 게임이 마인크래프트입니다. 마인크래프트 책은 9권까지 있고 거기에 엔더월드의 최후라는 권이 왠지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. 그때 처음엔 뭔가 그런데 처음에는 그런 건 없을 줄 알았는데 진짜 있어서 다행입니다. 어린이날 선물은 마인크래프트 책으로 했습니다. 그리고 그 책은 그림이 하나도 없는 그 책입니다. 그래도 마인크래프트이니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